보통 제가 축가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저에게 제 히트곡을 축가로 많이 불러달라고 하시는데 그 노래는 결혼식 금지곡입니다. 사실은 비겁하다 욕하지마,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는 떠나고 싶다 바람처럼 또 그렇게, 이 노래 불렀다가 큰일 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노래를 축가곡이 아니라 이 결혼식의 축하곡으로 무반주로 제가 후렴구만 잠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릴게요. 비겁하다 욕하지마, 더러운 이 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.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한 몸 아낌없이 바치려 했건만 저 하늘이 외면하는 그 순간 내 생에 봄날은 온다. 자, 이 노래처럼 오늘.